사람이에요? 쉿. 걸리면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공격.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늘은 상당히 재밌는 게임을 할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어딘가 모르게 숨어 있을 수 있는 당신의 친구, 바로 생쥐 시뮬레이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쥐가 상당히 귀엽다고 생각하거든요. 저기 위에 보시면 봐, 귀엽잖아. 눈도 똘망똘망하고 귀도 큼직하고 털도 복실복실한 게. 하지만 이놈은 아주 위험한 전염병을 옮긴답니다. 여러분, 생쥐를 조심하세요. 자, 이 병균이 득실득실한 생쥐로 한 집을 난장판을 시킬 겁니다. 물론 잡히면 저는 두드려 맞겠지만 전 또 생존 전문가잖아요. 오늘 생쥐로 집을 쑥대밭을 만들 것이다. 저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rat simulator. 자, 시작입니다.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진짜 생쥐야. 진짜 생쥐 시뮬레이터네요. 찍찍 헤이 헤헤 찍찍찍찍. 나 귀엽지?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극혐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제 개인 취향으로는 뭐 나름 귀엽게 생긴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해볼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자, 퀘스트 보면 음식 먹은 사물들 파괴됨. 아, 이게 한글화가 되긴 했는데 완벽하게는 안 된 것 같아요. 뭐 그런데 뭐 즐기는데 지장 없을 듯. 일단 먹어볼게요. 치즈다. 음식 먹다. 오, 첩첩첩첩 먹었어. 자, 이건 뭐야? 사물 파괴. 밀어. 뭐야 이거? 유리병 아니야? 이거 왜 안 부서져? 어? 이거 왜 안 돼? 자, 부딪혀라. 아이, 자. 뭐야 이거? <laughs> 헤이, 자. 아, 던져야 되는구만. 좋았어. 이거 들어서 파괴한다.
People think I must be a very strange person.
아, 이 집에서 어떤 난장판을 피우게 될지 벌써부터 삘이 오지 않습니까?
Not
잡잡잡잡잡. 좋았어. 다음 퀘스트 입장식당. 어우, 해석 멋집니다. <laughs> 자, 여긴가? 어? 식당이다. 여기 인간, 이 온다. 인간을 공격하려면 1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인간 온다고? 어? 저기 왔다. 사람이에요? 쉿. 걸리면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공격해볼까? 1번? 1. 어, 뭐야?
Who's there?
1, 1, 1, 1. 어! 쓰러졌다. 어, 너무나 더러운 것. 나의 똥꼬. 아, 야, 일어났어. 오, 찍찍찍찍. 도망가자. 와, 이게 맞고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나네. 기절하는 거네, 그냥.
I've had a perfectly wonderful evening.
자, 일단 퀘스트가 음식 먹고 사물 파괴하라니까 먹어볼게요.
But this wasn't. I must be tired.
자, 여기 올라가 볼까? 헛! 이건 뭐야? 달걀이야? 헙! 헙! 너무나 맛있는 것. 어, 저기 베이글 빵이다.
What's that noise?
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I saw something.
걸리겠다, 걸리겠다. 아, 이게 걸릴 것 같으면 느낌표가 뜨네.
Was that my imagination?
잠깐만.
What was that?
두근두근 바로 앞이야. 찍찍.
I must be tired.
<laughs> 야, 이거 걸릴 것 같아 진짜. 잠깐만, 주위에 있어. 오케이. 야, 이거 쫄깃한 맛이 있네요. 갔다. 나 이거 먹을 거야. 쩝쩝쩝쩝쩝쩝. 음식 다 먹었네요. 자, 사물만 파괴하면 되는데 이거 파괴할 수 있나?
Show yourselves.
자, 이거 던져라.
My goal this week. Who's there?
아, 안 돼. 이거 플라스틱은 파괴가 안 되네.
I saw something.
그렇다면 식탁 위로 가야 되겠구만.
I must be tired.
올라가서 공격을 하고 마구 파괴하면 될 거예요. 자, 올라가서 공격. 공격!
Who's there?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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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면 주워서? 왜 안 주워져? 아, 안 주워졌어! 아, 찍찍찍찍. <laughs> 아, 이거 잘 안 되네. 자, 다시 한 번 더. 저의 계획은 똑같습니다. 가버렸다. 오케이, 꿀이득이지 이러면. 자, 접시 던져.
Show yourselves.
듣고 왔다. 던져. 오케이, 박살냈습니다. 입장 거실? 거실이 어디야? 저기요.
Was that my imagination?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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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What's that noise?
이게 뭐야? 야, 아무가. 여기 거실이다. 오케이, 꿀이득.
Who's there?
자, 숨어 있어, 숨어 있어.
Show yourselves.
What was that?
숨어. 문 뒤에 숨어. 숨어.
What was that just now?
바로 앞에 있는데?
Maybe I should get some rest.
아, 걸렸다. 뭐야? 해충 전문가 경보는 뭐야?
Somebody call the Pest Man hotline!
아, 아저씨 뭐예요? 아, 뭐지? 뭐야, 뭐 먹어야 되는 거야? 자, 퀘스트는 지금 먹는 게 많이 생겼죠? 다 먹어볼까? 야, 치즈다, 치즈. 먹어. 해충 전문가는, 뭐야, 경찰 아저씨.
Time to exterminate the rat.
아, 불로 나 지진다. 잠깐만, 이건 뭐야?
Time to exterminate.
아, 야, 일로 들어.
That rat must be around here somewhere.
나 죽었어. <laughs> 맙소사. 나 불로 지져졌어. 그렇습니다. 아, 이게 감지가 100% 되면 해충 전문가가 나오고요. 그 사람들이 불로 날 지져버려. <laughs> 아니, 지구이 해먹은 거야? 지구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걸리더라도 숨어야 되겠어. 이거 숨을 수가 없나? 아까 이거 찬장 문이 열렸었는데. 절대 안 걸린다. 이 집 파괴한다. 감히 쥐를 구워 먹으려고 그래? 이 집을 박살내겠어. 나의 전염병으로. 오케이, 갑시다. 식당. 자, 인간 오겠죠. 음식 먹고 사물 파괴. 공격이다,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오케이, 야. 빵 먹자, 빵. 호자자자자. 오케이. 자, 거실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이었지?
What was that?
왔다. 야, 숨어 있어.
Show yourselves.
숨어, 숨어, 숨어. 야, 어려워, 어려워. 컨트롤이 어려워.
Every day is work, work, and work.
What's that noise?
I must be tired.
온다, 온다, 온다. 숨어 있을게.
Who's there?
여기 커튼 뒤에 숨어. 찍! 찍찍. <laughs> 야, 진짜 짜릿한데?
What was that just now?
걸리겠다, 잘못하면. 가버리세요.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1대1인가? 덤벼라. 난 널 죽일 수 있지. 나의 독으로. 하자자자자자 전염병! 오케이, 다 먹읍시다. <laughs> 야, 당근도 먹고 바나나도 먹고 사과도 먹고 또 뭐 먹어야 되냐? 치즈, 사과. 오케이, 사과 여기 하나 더 있죠. 먹어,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 야, 이거 먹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The weather looks great today. Maybe I should go for a slow jog later.
컨트롤이 거지 같아. <laughs> 자, 다시 한번 공격 한 번 더.
I saw something.
죽으세요.
Ouch!
오케이, 죽었어.
Someone's boring me.
치즈 여기 있다.
I think it's me.
치즈, 치즈. 야, 이거 먹는 버튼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야, 걸리겠는데 잘못하면? 밑에 숨어.
I saw something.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계속 이 방에 있는데 가세요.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I must be tired.
야, 아저씨 집착이 심하네. 간다. 뒤돌아섰다. 소파 위에 사과를 먹는 거야. 오케이.
What's that noise?
걸리겠는데? 걸리겠다, 걸리겠다, 걸린다.
What's that noise?
조용, 조용, 조용. 이 방에 사과가 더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밖으로 나가자.
Someone's boring me. What was that?
What's that noise?
Who's there?
야, 사람, 사람, 사람.
What was that?
I saw something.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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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사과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사과가 눈에 안 띄네.
What was that?
Who's there?
Who's show yourselves?
저기다. 사과다, 사과. 점프. 자, 이거 하나만 먹으면 돼.
I must be tired.
What was that just now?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치즈랑 사과, 바나나, 당근 초스피드로 먹어주지. 오케이, 공격합시다. 바나나 죽어라. 사과 짭짭. 자, 먹을 거 없지? 이 방은 다 먹었어요. 먹을 거 없습니다. 볼일 다 봤어요.
What was that?
갈게. 빠이빠이.
I think I saw something.
일로 가자.
What
What's
이 방에 먹을 거
was that?
that noise?
많았어. 오케이. 당근 먹고요.
When will they finish that highway?
치즈 먹고.
What
I must be tired.
빨리빨리 먹자고.
was that just now?
바나나, 바나나 2개. 짭짭짭.
What was that?
저 아저씨가 여기를 의심하고 있어. 그럼 난 공격하기.
What's that noise?
공격! 죽어라. <laughs> 바나나, 바나나 빨리 먹어야 돼. 짭짭짭짭. 자, 치즈랑 당근 먹으면 됩니다. 치즈. 치즈가 저기다. 대왕 치즈? 오케이. 오, 이게 치즈 맞지?
I think I'll take a vacation.
스펀지 아니지? 치즈네. <laughs> 자, 치즈 먹었고요. 오, 잠깐만. 더 이상 없지? 이 방도 볼일 끝났어. 다 먹었어.
Who's there?
I saw something.
자, 식탁 위에 치즈. 오케이. 대왕 치즈. 맛있겠다.
I
What's that noise?
오케이.
must be seeing things.
오, 저기 치즈 또 있어.
What was that?
Who's there?
점프. 아, who's there는 아닙니다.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착한 쥐입니다.
Maybe I should get some rest.
야, 해충 전문가다.
Somebody call the Pest Man hotline!
큰일 났다. 자, 여기 문 열고. 이거 맞지? 오케이. 야, 닫으면 돼? 아, 야, 없어요, 저.
What's that noise?
야, 해충 전문가 또 불러 날 지지려 그랬어. 날 구우려고.
I think I saw something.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 밖에 바쁩니다. 야, 사람들 엄청 많이 와.
Show yourselves!
아니, 고작 쥐 한 마리 잡으려고 이렇게 많이 동원돼도 되는 겁니까? 그것도 무기를 막 그렇게 잔인한 불구이 화염 방사기를 들고요.
Show yourselves!
찍찍찍.
That rat must be around here somewhere.
야, 지금 밖에 바빠, 바빠, 바빠. 나 지금 발견하려고 바빠. 가나? 이렇게 숨으면 발견을 못하긴 못하네요.
What's that noise?
여기서 일단 버텨보자. 갈 수도 있어.
Where's the rat?
자, 밖을 볼게요. 어? 아이씨?
What was that?
Show yourselves! What was that?
잠깐만.
Saw something.
잠깐 닫아있자. 오, 얘들 엄청 민감하다. 문만 열렸는데 바로 오네?
What was that just now? Who's there?
야, 아저씨 생긴 거
What was that?
What was
니가 더
What's that
that?
무서워요.
noise?
둘이 뭐야 도대체.
What was that just now?
What was that just now?
<laughs> 덤앤더머 형제 같아. 덤앤더머. 오케이, 감지 제로다. 나가서 치즈 먹고 당근 먹으면 돼. 자, 갔나?
Show yourselves!
Who's there?
죽어라! 우! 뻗었다. 오케이.
Show yourselves.
Show yourself는 뭐 show yourself야.
Show your... Who's there?
여기다. 오, 치즈 꿀이득.
I must be tired.
오케이, 당근만 먹으면 되는데 당근. 오, 당근이다! 찹찹찹찹찹. 다 먹었습니다. 근처 밖에 있는
Every day is
I think I'll take a
쓰레기통에서 전염병을
work, work, and work.
vacation.
아, 이거 본격적인 전염병 퍼뜨리기 대작전이네요.
I want to do something else, like fly a kite.
제가 이 집에 들어온 목적을 드디어 수행할 수 있겠어요. 밖에서 쓰레기통을 뒤져가지고 전염병을 온몸에 득실득실하게 바이러스, 세균, 박테리아를 다 품고 이 집을 박살내는 겁니다. 아까 날 통구이로 구워버리더니 확실하게 끝내주겠어. 갑시다. 밖에 나가야 되는데 밖으로 어떻게 나가지? 어, 저기다. 절로 가면 돼. 자, 열어.
Who's there?
What was there?
오케이, 밖을 나갔습니다.
The weather looks great today.
난 자유다!
Maybe I should go for a slow jog.
와, 이거 박도 있네, 박도.
I must be tired.
야, 이 집이 이렇게 부자였어? 대박인데? 어, 저기야. 전염병에 벌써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연기가 풀풀풀풀. 야, 일로 지나갈 수 있나? 콕! 야, 뭐야. 왜 못 지나가? 하이! 헛! 아이고. 야, 저 밑으로 끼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Someone's worrying.
이런 바보 녀석. 이건가? 상호작용? 전염병 주세요! 오, 전염병으로 집을 감염. 야, 이 몸에서 연기 나는 거 봐. 딱 봐도 냄새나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남은 시간이 있는 거 보니까 저 시간 안에 전염을 시켜야 되는 모양인데. 자, 다 끝내주겠어. 감히 날 통구이로 만들려고 그랬지. 죽었어. 다 죽었다. 이 집 완전 내가 쑥대밭에 만들어주지.
The neighbors painted their house.
나의 바이러스를 퍼뜨리겠어. 이건가?
The neighbors painted their house.
오케이. 감염 완료. 오케이. 다 감염시킨다. 자, 일단 작은 방부터 감염. 여기도 감염. 바이러스 털털. 헛! 침대 부비적 부비적 부비적. <laughs> 자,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뭐야? 이 방은? 오, 화장실이다.
Who's there?
감염. 역시 바이러스 하면 화장실이지. 오케이. 치즈도 먹자. 짭짭짭 짭짭짭짭.
Maybe I should get some rest.
오, 왔다. 쓰러뜨릴까? 시간이 없으니까 쓰러뜨리자. 죽어라. <laughs> 뻗어라. 자, 문 열고 바로 가야 돼요.
I saw something.
문 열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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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브링 튀어.
What's that? What was that?
아니야. 감염.
Maybe I should get some rest.
오케이. 자, 싱크대 위에. 전자레인지다.
I must be tired.
전자레인지. 자, 이 전자레인지는 이제 이용하게 되면 배탈 날 겁니다.
What do I want for lunch? I'm craving some chicken or beef right now.
<laughs> 전자레인지 감염시켰어. 자, 여기 위에 가스레인지인가?
The weather looks great today. Maybe I should go for a slow...
감염. 오케이.
Show yourselves!
그 다음에 식탁이다. 숨어있어, 숨어있어.
What was that?
눈치챘어, 눈치챘어.
I must be tired.
자, 식탁 감염입니다. 식탁 감염. 아무도 없어요, 여기. 신경 끄세요. 가세요, 빨리. 어휴, 두 사람이 왔다 갔다 그러니까 틈이 나질 않아요. 자, 시간은 100초 조금 넘게 남았네요. 자, 이 사람은 쓰러뜨리고. 쓰러뜨려! 감염되라. 식탁이다. 그 다음 목표는 식탁. 오케이. 감염. 아자. 거실로 넘어가자. <laughs> 집을
I saw
Who's there?
쑥대밭을 만들 것이야.
something.
자, 거실, 테이블,
I must be tired.
I must be seeing things.
감염, 소파,
What's did I remember to check the
The neighbors painted
소파,
mail today?
their house.
감염, 끝장나라.
What was that? Who's there?
이 집을 박살내주겠어. 자, 덤앤더머 형제,
Was that my imagination?
What's that noise?
쓰러져라. 자, 이제 세 군데밖에 안 남았습니다. 세 군데 어디야, 근데? 여기 갔었나?
I saw something.
오, 여기다. 오, 침대 위에 하이라이트.
I must be seeing things.
오늘 침대 감염.
I must be tired.
숨어, 숨어.
That noise!
오, 걸릴 뻔했어, 지금. 위태롭습니다.
What was that just now?
66초 남았죠? 자, 여기다. 점프! 감염. 자, 이제 한 군데 남았는데 아까 저 나가는 문에 있는 거 봤거든요? 문 열고
I saw something.
Show yourselves!
나가자. 여기다. 여기 마지막! 마지막!
I must be
Maybe I should get some
감염!
seeing things.
rest.
오케이, 당신의 위치로 인간을 유인하기 위해 R 누른다고?
Someone's boring. Help! Somebody call the Pest Man hotline!
차고에 있는 쥐를 구하고 쓰레기.
Stop hiding and get back here.
야, 뭐야! 야!
You couldn't have escaped too far away.
차고! <laughs> 아, 뭐야. 자, 오늘 교훈을 얻었죠, 여러분. 이 게임을 하면서 쥐를 조심하라는 교훈 저 확실히 얻었습니다. 쥐 한 마리로 인해서 한 집안이 풍비박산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온몸에 바이러스가 득실득실, 내 몸은 근질근질. 자, 오늘 랫 시뮬레이터 즐겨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빠이빠이. 다음에 봐요.